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의 관할 법원은 서울회생법원입니다. 이 사건이 만일 인천지방법원 사건이었다면 100% 조건부 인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회생법원은 거의 조건부 인가를 하지 않는 법원입니다. 사실 조건부 인가가 나면 신청인도 피곤하지만 법원도 이를 관리하기가 힘이 듭니다. 또한 실무에서 조건부 인가가 나왔는데 매년 소득신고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면책을 해준 사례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소득신고를 하지 않았는데 면책을 해주려면 애초 조건부 인가를 내지 말았어야 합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양천구에서 거주하는 91년생 미혼 남성입니다. 영업활동을 하고 그에 대한 수당을 받는 영업소득자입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한국장학재단, 현대카드, 국민은행, 한국투자저축은행, 현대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4,375만 585원이며 이자 175만 4,194원, 합계 4,550만 4,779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은 없으며 보험의 해지 환급금은 15,801원입니다. 임차보증금, 자동차, 부동산 등 일체의 재산이 없습니다. 청산가치 합계는 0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영업소득자로 신청 당시 8개월을 영업하고 있었으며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서울회생법원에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임차주택 임대보증금 2,500만원에 임대료 월 47만원을 지급하는 아버지 임대차 거주지에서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대학 등록금 때문에 학자금 대출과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94만 7,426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74만 7,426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20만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16%입니다.
근무기간도 짧고 소득도 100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서울회생법원은 일반 인가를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